오늘처럼 비 오는 날이면 기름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와 구수한 냄새, 뜨끈한 국물이 생각이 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비 오는 날 생각나는 따뜻하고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감자옹심이, 소고기 육전, 뼈해장국 이 세 가지 제품을 리뷰해볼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농가살리기 HACCP 옹심이 감자옹심이입니다. 강원도 국산 감자로 만들어져 믿을 수 있고 현재 쿠팡에서 팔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삼천칠백삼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느린마을 소고기 육전입니다. 이백오십 그램 두 팩 구성으로 비오는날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전통 음식입니다. 와우 쿠폰을 사용하면 칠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청춘을 담은 청담 뼈해장국입니다. 구백 그램 다섯 개 구성으로 와우 쿠폰을 사용하면 만 칠천백사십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비오는날 따뜻하게 먹기 딱 좋습니다. 감자 옹심이는 간편하게 끓는 물에 넣고 오에서 십 분 정도 끓이면 완성됩니다. 소고기 육전은 프라이팬에 간단히 구워서 먹을 수 있으며 뼈해장국은 전자레인지나 끓는 물에 데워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이제 각 제품을 시식해보겠습니다. 감자 옹심이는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. 소고기 육전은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정말 훌륭합니다. 뼈해장국은 진한 국물 맛이 일품으로 비오는날 따뜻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현재 쿠팡에서 각 제품을 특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, 비오는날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따뜻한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자옹심이, 소고기 육전, 뼈해장국으로 비오는 날의 분위기를 한층 더 즐겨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